교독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 요한계시록이 재림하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라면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초림 사건을 기록한 책입니다. 알겠습니까? 요한복음이 AD 한 90년쯤에 쓰여졌고 요한계시록이 한 AD 95년, 6년 요 사이에 쓰여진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집필하기 바로 직전에 쓴 글이 바로 요한복음이고, 요한계시록이 재림의 주님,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다면 요한복음의 말씀은 이 땅에 오셔서 또 33년간의 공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또 그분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또 그를 믿는 자에게 바로 영생의 선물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바로 요한복음이 기록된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계시록의 말씀을 쓰기 직전에 쓴 것으로 알려진 이 요한복음에서 사도 요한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바로 성육하신 말씀이라고, 성육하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해봅시다. 성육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이시다.
예수님은 말씀입니다. 해봅시다. 예수님은 말씀이시다.
말씀이시다.
알겠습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건 뭘 믿는 거예요? 그렇죠? 막연하게 믿으면 안 돼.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허상을 믿어. 헛된 우상을 믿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뭐 예수는 이럴 것이다. 그건 잘못된 믿음이에요. 그건 종교입니다. 부처를 믿는 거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예수를 믿는 것, 그 컨텐츠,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돼요. 예수에 대한 믿음은 곧 말씀에 대한 믿음입니다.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 특별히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어디에? 말씀의 반석 위에 세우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이겨낼 방법이 없어요. 열심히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요. 바르게 믿는 것, 바르게 믿는다는 건 다른 것 아니요. 말씀에 근거한 신앙을 갖자는 거예요. 우리 종말론은 참 다루기 힘든 그런 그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말씀에 근거해서 이야기하고 또 그렇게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해봅시다. 말씀을 믿는 것이다.
말씀을 믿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아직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 말씀을 기뻐하지 않고 있다면 정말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지 내 믿음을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혹시 그릇된 믿음, 모래 위에 내가 세운 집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성육하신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육신의 사건은 2000년 전 말씀 대신 성자 하나님이 바로 육신의 장막을 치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오신 사건이라고 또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신다는 것이 바로 장막을 친다는 뜻이에요. 인간의 육신의 장막을 치고 우리와 함께 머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처럼 2000년 전 육신의 장막을 치고 찾아오셨던 예수님은 이제 마지막 때에 다시금 장막을 치고 우리 인생들과 함께 거하시기 위해 다시 오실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언제 이루어질 일이에요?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할렐루야. 그래서 만왕의 왕으로서 장막을 치고 이곳에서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펼치십니다. 그게 바로 천년왕국이에요. 우리가 그날을 소망해야 합니다. 이제는 성육하신 말씀으로 소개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사도 요한이 소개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몇 가지 우리 더 나오고 있는 말씀들이 있는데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3절 한번 봅니다. 3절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 예수님을 창조의 주로 소개하고 있어요. 해봅시다. 창조의 주가 되신다.
창조의 주가 되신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듯이 예수님께서 천지 창조의 과정 속에 함께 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죠. 성령 여호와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고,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바로 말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로고스 되신 예수님께서, 말씀 되신 예수님이 이 천지 창조의 과정 속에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또 인간을 지으실 때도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삼위일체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베푸신 그 공생애 기간에 베푸셨던 여러 가지 표적들 가운데, 기적들 가운데 특별히 7가지를 그렇게 뽑아서 이것을 표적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해봅시다. 7가지 표적을 소개하고 있다.
일곱 가지 표적을 소개하고 있다.
하나하나씩 살펴볼 겁니다. 요한복음 우리가 강의하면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푸신 여러 가지 기적적인 사건, 그 사건을 요한복음에서는 그 가운데 7가지만 뽑아서 중요한 것만 다 소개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만, 신앙적 의미가 있는 중요한 사건들만 뽑아서 그것을 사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기적이 아니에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또 보여주시는 사인, 표적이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표적이 뭐예요? 2장에 나오는데. 네? 2장에 나오잖아요. 갈릴리 가나에서 그렇죠. 혼인잔치에서 물을 변하여 포도주 되게 하신. 여러분, 이건 재창조의 기적입니다. 알겠습니까? 예수님이 창조주임을 보여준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 1장에서 쭉 예수님이 뭐 빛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창조의 주가 되시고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표적들이 소개되고 있어요. 우리가 그걸 다 연결을 시켜야 합니다. 1장의 말씀하고. 알겠습니까? 또 한 가지 창조의 기적을 일으킨 사건이 있는데 네 번째 표적입니다. 뭘까요? 예수님이 창조주이심을 보여준. 말씀하셔요. 오병이어의 기적이에요. 알겠습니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는, 이것도 창조의 기적이에요. 이 두 가지 표적이, 그렇죠? 첫 번째 표적 갈릴리 혼인 잔치, 예, 그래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시는, 그렇죠? 새로운 것으로 창조하셨어요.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그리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는, 어린아이가 바친 작은 도시락 하나로 남자 장정만 5,000명, 수만 명이 먹고도 남을 그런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이게 바로 창조의 기적입니다. 할렐루야. 예, 바로 이러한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창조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해봅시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 여러분, 이것이 구원받는 거예요. 거듭나는 것이고 중생하는 겁니다.
아멘.
이 중생의 과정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거듭나야 합니다.
아멘.
옛 모습을 가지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유할 수가 없어요. 새로운 피조물로 완전히 새롭게 거듭나야 돼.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창조의 주가 되신 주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하찮은 물, 더러운 물, 그렇죠? 결례에서 발 닦는 물 아닙니까? 그걸 포도주로 극상품 포도주로 만드셨던 예수님만이 우리를 새롭게 창조할 수 있어요. 창조의 주가 되십니다.
아멘.
또 두 번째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4절 한번 봅시다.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 여기서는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합니까? 생명이다. 아주 중요해요. 요한복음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생명이에요. 생명. 구원이란 단어보다 영생 혹은 생명으로 표현할 때가 많아요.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진리요 생명.
정관사 the가 붙어요. I'm the way, 길이요 진리, the truth and the life라고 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길이 되시고 또 생명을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해봅시다. 예수는 생명이시다.
예수는 생명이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 바로 믿는 자들이 소원하는 궁극적인 구원인 영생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를 가진 자가 영생을 가진 거예요. 왜? 예수님의 생명이기 때문에. 간단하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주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것이 그게 믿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안에 영생의 선물이 주어져요.
아멘.
왜? 예수가 생명이니까. 간단하죠. 생명을 품는 거예요. 예수를 품는 건, 예수를 믿는 건, 그렇죠? 예수를 영접하는 것. 12절에 나오잖아. 어? 생명을 품는 거예요. 그 생명을 가진 자가 마지막 날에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에 소개된 7가지 표적 가운데 첫 번째 표적이 바로 예수님이 창조주가 되심을 보여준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이라면 마지막 표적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11장에 나오는데. 예, 부활의 표적이에요. 할렐루야. 첫 번째 표적은 창조의 표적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표적은 부활의 표적입니다. 바로 이 부활의 표적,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마르다에게 뭐라고 했어요? 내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니. 할렐루야.
아멘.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 영광에 참여할 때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멘.
예.
믿습니까?
아멘.
안 넘어가네. <laughs> 여러분, 예수가 생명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예수를 믿는 자들, 이 생명을 품은 자들은, 그렇죠, 이 땅에서 우리가 혹시 먼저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예수라는 생명이기 때문에 부활의 날에 영원한 삶으로, 영생으로 거듭나는, 부활의 은혜로 거듭나는 그런 은혜가 주어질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5절 한번 봅시다. 시작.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을 또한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해봅시다. 예수님은 생명이요 빛이 되신다.
예수님은 생명이요 빛이 되신다.
알겠습니까? 근데 이상하게도 이 빛이 세상 가운데 비쳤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해. 예수님인 줄 몰라. 왜요? 눈이 가려져서 그렇지. 너희의 눈은? 너희의 귀는?
들음으로.
영안이 어두워지니까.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주님 오실 여러 가지 증거들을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몰라. 몰라요, 몰라. 눈앞에 와 있는데도 왜 모르는지 모르겠어. 참 이상해, 희한해. 어떨 때 보면 어떻게 모를까 그걸. 어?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건 이해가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모를까? 그게 눈이 가려져서 그래. 눈이 가려져서. 눈이 가려져서. 또 우리 9절도 한번 봅시다. 9절 10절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예, 그렇죠. 빛 되신 주님이 오셨는데도 알지 못했어요. 영적인 소경된 자들이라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서 우리 말씀드렸던 7가지 표적 가운데 여섯 번째 표적이 뭔가 하면 빛 되신 주님에 대해서 소개해요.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눈을 밝혀주십니다. 우리의 영안이 밝아져야 돼. 예, 여러분, 영적으로 어두우면 아무리 성경 열심히 공부해도 바리새인 서기관도 예수님을 못 알아봤어요. 목사 신학자들도 모릅니다. 주님이 밝혀주셔야 돼. 그러면 어리석은 인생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사물을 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돼요. 첫 번째, 온전한 눈이 있어야 합니다. 앞에 아름다운 풍광이 펼쳐져도 우리의 눈이 온전치 못하면 못 보는 거예요. 그렇죠? 또 두 번째는 뭐예요? 우리가 비록 온전한 눈을 갖고 있어도 빛이 없으면 볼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깜깜한 밤중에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완전히 빛이 차단된 여러분 동굴 같은 곳에는 거기에 있는 벌레나 짐승들의 눈이 퇴화가 됩니다. 쓸 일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못 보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두 가지 조건이 만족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온전한 눈과, 그렇죠? 그리고 빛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조명해 주실 때에, 성경도 우리가 기록될 때는 주님께서 기록한 사람들 이거 잘 기록할 수 있도록 계시해 주신다라고 그러고, 읽을 때는 이 말씀을 이해하도록 주님께서 빛을 비춰 주셔야 돼.
아멘.
여러분, 공부 많이 했다고 성경 이해하는 건 아니요. 학자라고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조명해 주시고 빛을 비춰 주시면 믿음의 눈으로 깨닫게 돼요.
아멘.
이처럼 예수님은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실 뿐 아니라 우리의 눈을 밝혀서 세상과 사물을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렇죠? 소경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주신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눈에 진흙을 바르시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씻음에 그가 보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의 눈을 실로암 연못에서 씻어야 합니다.
아멘.
알겠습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씻지 않으면 아무리 보여주셔도 눈앞에 와 있는데도 몰라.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저쪽에 쓰나미가 밀려오는데도 몰라, 몰라, 몰라. 어제도 블로그 보니까 왜 자꾸 이런 얘기 하냐고, 종말과 심판에 대해서. 정말 모르는지 모르겠어. 눈앞에 와 있잖아. 눈앞에 와 있어. 여러분, 저기서 쓰나미가 밀려오는데 한가한 얘기할 때입니까 지금? 어? 여러분, 오늘 노인잔치 있으니까 놀러 오십시오. 그거 할 때요? 쓰나미가 밀려오니까 빨리 피하라고 그 얘기를 해야지. 보면서도 몰라요. 영안이 어두워져가지고 그래요. 그게 심판이에요. 하나님 못 보게 하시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망한 거예요. 못 보니까, 깨닫지 못해서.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 해봅시다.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
이게 예수님을 죽인 거지. 또 요한복음 3장 19절에서 보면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여기 찾아봅시다. 중요하니까 3장 19절 봅시다. 생명이란 말과 함께 빛이란 말이 많이 등장합니다. 요한복음에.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단어 단어 뭐 중요한 단어에 우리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3장 19절 한번 봅시다. 시작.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을 거부한 거예요.
여러분, 어둠이 빛을 싫어하는 것은 빛으로 인해서 어둠 속에 감추어진 추잡한 일들, 추악한 행위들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그래도 사람들한테 존경도 받고 거룩한 척하고 그게 통해서, 근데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교훈과 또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저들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탐욕스러운 죄인인가가 폭로가 됩니다. 그게 예수님을 싫어하는 거지. 싫어하다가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든 거예요. 빛이 비추며 어둠이 빛을 싫어했다고 했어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요. 빛이 비출 때 그 죄를 깨닫고 어찌할꼬 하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빛 대신 주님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자들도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회개해야 합니다.
아멘.
예. 때로 하나님께서 광명한 빛 가운데 우리의 죄를 폭로하시고 우리의 정말 추악한 모습을 보여주실 때가 있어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 앞에 가서 당신이 그 죄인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를 폭로했잖아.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회개했어요. 사울왕은 핑계대기에 바빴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은 다시 한번 세컨 찬스 기회를 주신 것이고 사울은 버리신 거예요. 회개해야 합니다.
아멘.
알겠습니까?
아멘.
예. 또 우리가 영적인 소경이 되지 않도록 밝히 볼 수 있도록 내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시고 시대의 징조를 깨닫게 해주시고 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해주십시오.
아멘.
우리가 기도해야 돼. 우리 목사님들이 깨달아야 되는데 못 보니까 답답해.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니까 다 멸망의 길을 가는 거예요. 작년에 WCC, 올해 뭐 WEA도 또 있고 교황도 8월 달에 온다 그러는데 아주 급물살을 타게 될 거예요. 우리 로마 천주교 종교 통합의 모임이 급물살을 타게 될 겁니다. 분별력이 없는 목사들이 자꾸 거기에 또 앞장을 서가지고 니는 뭐 저거 할 텐데 앞잡이 노릇을 할 터인데 아, 답답해요. 답답해. 가는 길이 멸망의 길인지도 모르고 쫓아가는 거예요. 교인들도 쫓아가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문제 있다라고 이렇게 뭐 인터넷에다 글을 올리면 그것도 또 찾아내버리고 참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받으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봐야 합니다.
아멘.
살기 위해서. 마지막 때에는 못 보면 죽는 거예요. 할 수 없어요. 보고 듣고 깨달아야 돼. 너의 눈은 봄으로, 너의 귀는 들음으로, 마음으로 깨달아야 돼. 또 그래야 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알겠습니까? 예. 예수님은 빛이 되십니다. 예. 정리합니다. 성육하신 말씀이요 또 창조자요 생명과 빛 되신 예수님을 오늘 성경에 보니까 자기 백성들이 영접지 아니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 한번 봅니다. 시작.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11절. 예, 해봅시다. 예수님은 말씀이요 창조주요 생명이요 빛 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요 창조주요 생명이요 빛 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께서, 그렇죠? 창조주가 되신 주님께서 직접 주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찾아오셨어요. 그러나 세상은 그를 알지도 못하였고 심지어 자기 백성들, 이게 누구예요? 이스라엘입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은 이스라엘이니까, 교회가 있기 전이니까 자기 백성들도 예수님을 영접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 약속된 메시아가 오셨어요. 그렇죠? 구약에서 약속하신 율법과 선지서를 통해서 약속된 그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또 왕으로 영접하지를 않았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의 길을 가게 된 거예요. AD 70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 사건 이후에 쓰여진 거죠. 그리고 저들에게 주어졌던 본래의 제사장의 사명이 어디로 옮겨집니까? 교회로 옮겨진 게예요. 옮겨진 거. 여러분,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예수님을 구세주로 깨닫고 또 그렇게 영접한 사람은 적은 숫자에 불과했어요. 알겠습니까? 민족적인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길 기대했지만 그저 주님 앞에 공생애가 끝난 뒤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12제자, 500문도 얼마 되지 않아. 여러분, 이제 조만간 예수님은 다시 한번 자기 백성, 오늘날 예수님의 백성은 누굽니까? 교회예요, 교회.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예비하신 처소로 데려가기 위해서 다시 오실 겁니다.
아멘.
예, 과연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알겠습니까? 스스로 좀 살펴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아멘.
12절 한번 봅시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영접해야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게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영접할 준비를 합시다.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그렇죠. 뒤에 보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또 아마 다음 시간에 살펴볼 터인데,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주님을 영접할 마음의 길을 예비하라는 거예요. 산은 낮아지고 골짜기는 메워지고 굽은 것은 이렇게 곧게 펴고, 그렇죠? 험한 길은 다시 이렇게 정돈돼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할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의 사명은 딴 거 아니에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겁니다.
아멘.
복음을 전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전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이 가까이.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다. 주님을 믿음으로 영접할 준비를 해야 된다. 준비합시다.
아멘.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말씀 되십니다.
아멘.
예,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아멘.
생명이 되시고 또 빛이 되십니다. 이 예수를 우리가 믿음으로 영접할 때에 우리에게 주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빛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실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마라나타의 마음 믿음으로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믿음의 준비를 하는 귀한 성도들이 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